어, 어, 암컷이 도망을 가네. 응? 암컷이 도망을 가네. 살기 싫다 말이지. 아이고야, 물빛도 왜 이래 좋노. 물빛도 왜 이래 좋노. 어, 이리 나온나. 얼굴 좀 보자. 천둥오리야. 얼굴 좀 보자. 이리 나와주라. 모델이 하기 싫다 말이지. 천둥오리야, 이리 나온나. 모델 해두고. 천둥오리야, 이리 나온나. 내캉 놀자. 천둥오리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우리 나은이 오리 좋아하는데. 우리 나은이 오리 좋아하는데. 에, 도망가노. 가까이서 찍어가 보내줄라 했는데. 어? 왜 도망가고 있어? 저쪽에도 세 마리 있고 저쪽에도 세 마리 있고. 오리천지네, 오리천지. 아, 석양이다. 멋지다. 아이고. 음, 오리야 오리야 이쪽으로 나온나. 오리야 오리야 이쪽으로 나온나. 음, 음. 태화강입니다. 여러분, 울산 태화강입니다. 물이 오늘따라 너무 맑습니다. 천둥오리 한 쌍이 사이좋게 놀다가 암컷 오리가 삐치서 도망을 가니까 수컷 오리가 따라오라고 손짓을 하네요. 어, 평행선을 걸으면 안 되는데 평행선을 걷네. 오리야 오리야 우리 나은이가 좋아하는 오리야 오리야. 멀리도 있네요. 이쪽에도 있고요. 저쪽에도 있고요. 가까이 온나 오리야. 한번 찍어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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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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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이고 이뻐. 우리 오, 나은이가 오리를 너무 좋아하던데 이거 보여주면 이쁜데 가까이 온나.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우리 나은이가 좋아하는 오리네. 천둥오리 한 쌍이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네요. 가까이 오네요. 가까이 오네요. 가까이 오네요. 얼굴 보여주세요. 오리야 오리야 가까이 오네요. 또 도망을 가네요. 또 도망을 가네요. 아이고 이뻐.